파라미터들로 여기에 있는 입자를 설명할 수 있다라는 거에 기반을 하고 있는데요.
네. 네.
여기서부터가 틀렸던 겁니다. 사실은 이 입자, 여기 공간에 여기에 존재하는 입자를 기술하기 위해서 다른 위치에 있는 애의 상태도 필요하다라는 게 이 양자 얽힘 상태거든요. 이걸 비국소성이라고 부르는데 non-locality죠.
네. 네.
그래서 결국은 이 양자 얽힘을 기술하려면 한 지점에서의 상황을 상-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거의 전 우주를 포함하는 넓은 공간을 생각해서 양자 그 어떤 입자의 상태를 기술해야 된다라는 게 있고, 그거를 실험적으로 증명을 해서 작년에 노벨상 받으신 분들이 아인슈타인이 틀렸다는 거를 입증을 한 거였거든요.
그럼 우주 달이 아니라 저기 우주 끝에 있어도 이게 동시에 뒤집어진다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 보낼 수만 있다면. 네, 그렇죠.
그럼 다 연결돼 있는
다 연결돼 있는 거죠. 네.
신기하네요.
신기하죠. <laughs> 이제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실험실에서나 아니면 기술에서 이용하는 이제 이제 그 공간 스케일은 뭐 멀면은 한 백 킬로미터. 근데 정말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두 입자 사이에 양자 얽힘을 관측한 예가 있습니다.
아, 실험적으로 이미 그걸 해봤어요?
실험적으로. 예, 예, 입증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정말 정말 현실, 현실적으로 존재하는 현상이고요.
빛이 아무리 빨라도 백 킬로미터를 가려면 그래도 시간이 좀 걸릴 텐데 그거보다도 빛보다도 빠르게 정보가 전달돼서 그게 동시에 결정된다.
그렇죠. 예, 그래도 좀 빨. 그렇죠.
와. <laughs>
정보가 빠르게 전달된다고 하는 건 약간 곡해가 있는데요.
네.
어쨌든 그 양자 얽힘 상태에 있는 두 입자가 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을 때 한쪽을 측정